탕 중에 탕, 보양식의 끝판왕 납시오.
와, 크기가 어마어마해요.
바다대표 문어 쭈꾸미에 몸값 비싼 전복은 필수, 큼지막한 새우는 물론이거니와 육지의 보물 자연산 삼 대 버섯까지.
아우. 어머나.
산의 진미만 거르고 골라 한 냄비에 헤쳐 모였다. 이게 끝인 줄 아셨지요? 바다대표 육지대표 잠시 물러서면 그 밑에서 까꿍하는 이건 뭐 유황오리가 통째로 들었다.
오리.
육해공 총집합 들어는 봤나 이게 바로 만수무강탕.
만수무강탕 나왔습니다.
자자 진정들 하시고 문어부터 공략해봅시다. 쫀득쫀득 야들야들한 문어다리 나도 한 입 먹고 자꾸만. 문어만큼이나 먼 길 달려온 이것은 몸값 비싼 전복. 원기 회복에 그만이라는 전복까지 먹어주면 감동이다 감동. 음. 해산물만 먹으면 아쉽잖아요. 육지 대표하는 귀하디 귀한 자연산 버섯들도 아낌없이 넣었으니 정성이 한가득, 보양은 백 점 만점에 백 점. 수북이 쌓인 버섯과 해산물 먹다 보면 서서히 자태 드러내는 그 주인공 유황오리. 튼튼한 오리다리 한 입 베어 물면 입안 가득 육즙이 졸졸.
와.
근데 이거
어. 전복 들어가 있지, 문어 들어가 있지, 버섯 들어가 있지, 몸에 좋은 건 다 들어가 있어요. 대박이에요, 대박.
어, 이런 싱싱한 해산물에 버섯까지 이런 조합이 어딨어요.
너도 나도 맛있다는 만수무강탕, 그 이유가 뭔가 하니 맛을 좌우하는 싱싱한 해산물에 달려있을 터. 진짜 살아있네. 수족관에 상시 대기 중인 해산물은 하루도 거르지 않고 매일 배달된다는데, 물살을 가리며 온몸으로 자유를 만끽하는 문어부터 청정 바다에서만 사는 귀하신 전복에 조개류 가운데 유난히 큰 덩치 자랑하는 키조개까지 몸값 자랑하는 바다대표 다 모였다. 유난히 넘치는 힘을 온몸으로 발산 중인 문어 선수. 어우 잠깐만 촬영 좀 하자. 일단 제철 맞은 쭈꾸미 먼저 살짝 데치고, 그 다음은 새우도 데치고, 이번에는 대단한 힘 자랑꾼 문어까지 입수하면 바다 선수들 일 차 준비는 끝. 이제는 육지의 보석들 입장이요.
그냥 버섯이 아니고요. 삼 대 버섯입니다. 제일 능, 제이 송, 제삼 표고.